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카르마 정화와 해소, 그리고 이제 고통스러울 때 견딤, 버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행성 지구는 이제 극이동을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극이동 후에 몇 년 후가 되면 이제 지구 멸망이 됩니다. 물론 지구가 이제 없어진다는 건 아니고 이제 인류 멸망이라고 말하는 것이 좀 이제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우리 인류들 가운데 96.5%가 완전 소멸되고요. 그리고 3.5%, 조금 더 이제 뭐 넉넉히 하더라도 5% 정도의 인류만 새 지구 타우라로 이주해 나가게 됩니다. 96.5%는 깨어나지 못한 자들입니다. 신성을 회복하지 못한 자들. 왜 그들이 이제 깨어나지 못하였고 신성을 회복하지 못하였는가? 제가 아무리 깨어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제 재림 예수께서 오셔서 쭉정이와 알곡을 가려내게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외면하고 무시하고 핍박하고 오히려 이제 괴롭히고 했던 그런 자들이고, 보이는 것들만 쫓아갔던 사람들입니다. 명예, 권력, 돈, 이러한 것들만 이제 추구한 자들이죠. 그러한 자들이 96.5%가 된다라는 것. 성서에 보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겨야지 새 부대와 새 포도주 둘 다 안전하게 보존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새 포도주는 깨어난 자들을 말하고요. 그리고 새 부대는 새로 예비되어 있는 새 지구, 새 예루살렘 타우라를 지칭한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에 담겨있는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성경은 최고의 지혜서이죠. 이 성경에는 어떻게 사는 것이 정말 복된 삶이고, 그리고 지구 멸망에 대한 징조와 대재앙, 그리고 요한계시록에는 이제 그 대환란, 짐승표 666에 대한 내용도 그대로 담겨 있고, 새 지구, 새 예루살렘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 정확하게 담겨 있습니다. 제가 13절 말씀부터 16절까지 읽어드리고 한번 해석을 해드릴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짠맛을 내겠느냐? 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 쓸모가 없게 되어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있는 도시는 숨겨질 수 없다. 등불을 뙤박 안에 두지 않고 등잔대 위에 놓는다. 그래야 등불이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추게 될 것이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라. 그래서 사람들이 너희의 선한 행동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이 말씀을 이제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면 말 그대로 그냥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다, 뭐 중요한 존재다라고 그렇게 끝낼 수가 있는데, 조금 더 깊이 봐야 돼요. 자, 소금의 역할은 무엇인가 하면 이제 정화, 그리고 견딤, 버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왜 하셨는가 하면 이제 지구 멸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날 테니 대재앙, 대환란이 올 것이고 너희들이 이제 나를 따르는 너희들이 정말 괴로운 일들을 겪을 것이고 그리고 심지어 목숨을 잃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그 전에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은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해야 된다. 자, 각자 이제 전생, 전전생을 살면서 이번 생을 살면서 이제 만든 카르마를 정화를 시켜라. 소금의 역할은 뭐냐 하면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그리고 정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예를 들면 이제 코가 안 좋으신 분들이 있죠. 뭐 축농증, 비염이 있는 분들은 소금물로 이제 이 안에 있는 공간이 있죠. 부비동이라고 하죠. 있는 그 염증 내지 분비물을 세척을 합니다. 그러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김장을 할 때 소금물을 가지고 또 씻어내고 또 그렇게 또 이제 하죠. 똑같은 역할이다라는 것입니다. 소금은 정화다, 깨끗하게 만드는 것이다라는 것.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니까 카르마 정화, 개인의 카르마 정화를 시키고 소멸을 해라. 그리고 이제 나아가서 가족의 카르마, 단체의 카르마, 살고 있는 그 지역 동네의 카르마, 그리고 도시의 카르마, 국가의 카르마, 전체 지구 전체의 카르마를 정화하고 소멸시키기 위해 이제 그런 이제 노력을 해라, 힘을 기울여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빛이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아버지 창조주께서 자신의 에너지를 가지고 만드신 빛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빛의 전사들, 빛의 일꾼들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빛이 빛을 잃는다면 빛이 될 수 없습니다. 자신이 빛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구 극이동 전에 지금도 그래요. 저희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또 저에 대한 꿈을 꾸고 제가 하늘에서 보았던 그 우주선, 은하연합의 UFO들을 제가 사진을 찍어서 카페에 올렸더니 또 많은 사람들이 어젯밤 꿈에 보았던 똑같은 우주선입니다. 그런 글들을 올렸어요. 여러분들 카페 보시면 그런 글들 참 많거든요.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인가 하면 이제 지구 극이동은 이제 코앞에 와 있고 지구 멸도 이제 몇 년 후가 되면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빛과 같은 자녀들을 지금 천사들이 깨우고 있습니다. 속히 일어나라. 천국이 가까웠으니 이제 정신을 차리거라. 의식을 깨워라. 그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수십억 명이나 되는 천사들이 내려와서 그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제 세상의 빛이다라는 것을 이제는 알아야 돼요. 인식을 해야 됩니다. 내가 빛이다. 아버지의 딸이고 아들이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아야지만 깨어날 수가 있고, 깨어난 자들이 신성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신성을 회복한 자들은 이 물질계에 있는 모든 것들이 있죠. 물질이라 하면 뭐 건물, 상가, 부동산, 뭐 땅, 그리고 명예, 자산, 권력, 이러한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산 위에 있는 도시는 숨길 수 없다. 우리에게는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 예비해 주신 새 지구, 4차원 행성, 타오라가 이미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빛의 일꾼들, 빛의 전사들은 스스로 알 것입니다. 깨어나서 사람들에게 그 환한 빛을 세상에 비춰야 됩니다. 이러한 행동이 이제 선한 행동이고, 이 선한 행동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니 아버지께서 복을 주시고 나중에 이제 타오라에 가게 되면 상을 내리십니다. 그 이야기가 그대로 담겨있는 이야기예요. 너희들은 소금과 빛이다. 빛의 전사들과 빛의 일꾼들이 저희 영상을 참 많이 보고 있을 겁니다. 이제는 담대하게 일어나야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가지십시오. 이 땅에서의 모든 것은 곧 사라질 것들, 헛것입니다. 제가 앞으로 당당하게 나아갈 테니까 나를 보내신 아버지를 믿고 아들인 저를 믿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과 말과 행동을 굳건하게 하시면 좋겠고요. 첫날 만날 생각만 하지 말고 말만 하지 말고 꼭 행동을 해야 됩니다. 행동을 할 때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빛이 환하게 세상을 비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김도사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거나 차원 상승과 지구 극이동, 지구 멸에 대한 내용을 제대로 알고 싶다면 영적 성장 수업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이 책 천국의 문을 읽으시길 바랍니다. 이 책은 지금까지 출간된 모든 책들을 합해도 이 책 하나만큼 따라가지를 못하는 책입니다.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끝!